판타스틱 자개장. 박주원장편소설. 그롱시. 만우절날 병원 8층 텅 빈 휴게실에 홀로 앉은 난 휴대폰으로 담은 여행 사진들을 뒤적였다. 사람을 찍은 사진이라곤 용문사 은행나무 아래, 마추픽추 산마루, 그리고 브라질 이구아수 폭포 옆에서 찍은 아빠의 독사진 3장. 거기엔 어딘지도 모를 장소에서 내 얼굴만 어색하게 나온 셀카 2장이 전부였다. 아빠도 나도 사진 찍는 걸 그다지 좋아하지 않았다. 남에게 사진 좀 찍어달라고 부탁할 만큼의 넉살도 주변머리도 둘 다 없었다. 아빠와 함께 찍은 사진이 딱 한 장 있었다. 프라하 볼샤니 공원, 카프카의 묘지 앞에서 찍은 사진이었다. 아빠도 나처럼 카프카를 좋아했다. 우린 서로 카프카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다가 때마침 옆에 있던 한국인 노부부에게 부탁해 겨우 한 장 남길 수 있었다. 묘비를 사이에 두고 아빠와 나는 같은 표정으로 마치 나무 토막처럼 뻣뻣이 서 있었다. 그런 아빠는 지금 혼수 상태로 기계에 의지한 채 겨우 숨을 쉬고 있다. 그 모습을 볼 때마다 참을 수 없는 후회가 밀려왔다. 마지막 순간에 그냥 그 말을 뱉어버릴 걸. 그게 뭐 그리 어려웠다고. 결국 나는 끝내 하지 못하고 말았다. 헤헤이, 둘이 똑같네. 누가 부녀지간 아니랄까봐. 아, 깜짝이야. 화들짝 고개를 들자 어느새 문신 목사가 내 옆에서 휴대폰 사진을 들여다보고 있었다. 어떡해요. 아빠한테 들을 말이 있었는데 타이머가 끝나는 바람에 못 들었어요. 아버님 쓰러지기 전에 하루 시간 있었잖아요. 그때 안 만났어요? 하지만 그날은 아빠를 직접 만나지 않고 전화로만 통화했다. 나는 아빠가 그날 내게 하려던 이야기에 대해 물었지만 아빠는 무슨 말인지 기억조차 못하는 듯했다. 오히려 아침부터 머리 아프게 하지 말라며 화를 내고는 전화를 끊어버렸다. 이젠 어떤 사과를 바라던 건 아니었다. 그보다 정말로 듣고 싶었던 게 하나 있었다. 아빠는 날 어떤 자식이라 여겼을까? 그걸 묻는 일이 두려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고 싶었다.
그게 여의치가 않았어요. 그래서 말인데 한 번만 더 들어가면 안 될까요? 그러자 그는 기가 찬 얼굴로 날 쳐다보았다. 난 분명히 위험하다고 경고했어요. 다시는 현실로 못 돌아올 수 있다고. 어째서죠? 이제껏 그랬던 것처럼 좀 더 먼 과거로 갔다가 결국 어제의 날짜로 돌아가게 되는 거 아닌가요? 달라요. 뭐가 어떻게 다른데요? 생각해봐요. 108번째는 어떤 때로 갈 것 같은지. 바로 전까지 제가 2살 때였으니까 이번엔 제가 갓난아기 때? 아니면 엄마 뱃속에 있을 때? 그가 고개를 흔들었다. 자연님이 태어나기 이전이라면 어떻게 될까요? 그럴 순 없죠. 제가 존재하지 않는 시간으로 어떻게 갈 수 있겠어요? 이건 아버지의 기억이잖아요. 그러면 아버님이 결혼하기까지 33년 동안의 기억은 없을까요? 그러게요. 저도 그게 이상했지만 아저씨가 분명 108번까지의 기억이 마지막이라고 했잖아요. 자연님이 자개장에 들어갈 수 있는 기회가 그랬죠. 사람이 죽음에 이르렀을 때 떠올리는 108개의 기억이란 게 평생의 모든 기억을 뜻하는 건 아니에요. 사람마다 인생의 기점이라는 게 있어요. 보통 한두 개쯤 되죠. 그 기점에 따라 삶의 챕터가 바뀌잖아요. 아버지에겐 결혼이 변환점이 됐고요. 그러니까 제가 존재하지 않았던 때의 기억도 108개가 있다는 건가요? 그래요. 그리고 바로 이전 108번째가 자연님이 태어나기 이전의 기억들이 시작되는 지점이죠. 아, 그럼 제가 존재하지 않는 곳에서는 어떤 식으로 아빠의 과거를 보게 되는 거죠? 그건 나도 몰라요. 그래서 위험하다는 거예요. 게다가 자연님의 개입으로 인해 자칫 뭔가 하나만 어긋나도 아버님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자연님의 존재는 아예 사라지는 거예요. 아니, 자연님뿐만이 아니죠. 동생들, 조카들, 그리고 조카들에게서 태어날 미래의 아이들 등등 깡그리 다. 개입 안 하면 되잖아요. 그럼 어긋날 일이 없겠죠. 그렇게 단순한 문제가 아니에요. 그가 자기 왼팔에 그린 손목시계를 들여다봤다. 난 어색하게 아첨조의 말을 꺼냈다. 아저씨가 도와주시면 되죠. 아저씨는 능력자니까요. 그럴 수 없어요. 난 박관수님의 인생과는 상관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게 무슨 뜻이에요? 내 임무는 자연님을 지켜보는 거였어요. 그런데 난데없이 자연님이 자연의 이치를 깨고 이런 시공간에 발을 들인 게 문제였어요. 어쩔 수 없이 내가 모습을 드러낼 수밖에 없었죠. 고로 자연님이 존재하지 않는 시공간엔 나도 존재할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럼 전 어떡해요? 누가 다시 가래요? 대체 왜 그러는 겁니까? 본인의 인생을 송두리째 걸 만큼 그게 그렇게 중요해요? 물론 아빠에게 사과는 못 받았지만 그래도 연까지 끊었던 전에 비하면 둘이 여행도 다닐 만큼 관계가 좋아졌고 또 작가로 뽑혀서 인정도 받았잖아요. 그럼 된 거 아니에요? 아니, 그건 그렇지만 그것보다도 그 정도로는 성에 안 찬다. 욕심이 생긴다. 아니면 여전히 동생만큼은 애정을 못 받아서 분하다. 이 아저씨 말 함부로 하시네. 그 정도로 쫌팽이는 아니거든요. 지켜봤다면서 그렇게 몰라요? 아니면 아니지 왜 그렇게 화를 내요? 입술을 잘근잘근 깨물던 난 한숨을 쉬며 마음을 털어놓았다. 해결하지 못했어요. 사과 못 받은 얘기 따위를 하는 게 아니에요. 이제 알아요. 제가 원하던 건 그런 게 아니었어요. 인정, 무시, 미움, 애정 그런 게 아니라고요. 전 아직 아빠를 완전히 용서하지 못했어요. 온전히 이해를 못했으니까요. 여전히 내가 이 나이에 이런 인생을 사는 건 다 아빠 탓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런데 가장 큰 문제는 바로 저 자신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사실이에요. 아빠의 기억 속에서 다양한 경험을 하는 동안 그런 생각은 더욱 선명해졌어요. 난 왜 이런 부모 밑에서 태어나서 왜 이렇게 사는 건지, 내가 살아야 하는 의미는 뭔지 모르겠다고요. 제가 확실히 아는 건 저란 존재는 아빠를 통해 세상에 나왔다는 거예요. 아무리 싫어도 아무리 부정하려 해도 그놈의 유전자인지 핏줄인지를 끊어낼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럴 바엔 온전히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그러지 못하면 제 인생도 영영 의문 속에서 끝이 날 것 같아서 겁이 나는 거예요. 제 말이 이해가 되세요?
물론 모든 문제는 존재 의미로 연결되는 법이니까요. 인간의 문제는 타인과의 관계에서 발생하지만 해결하기 위한 답은 나 스스로 찾을 수밖에 없다는 게 또 문제예요. 답을 찾기 위해선 무엇보다 나를 이해하는 게 타인을 이해하는 길이고 타인을 이해하는 게 나 자신을 이해하는 길이라는 걸 깨닫는 게 중요하겠죠. 그럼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난 그럴 권한이 없어요. 그렇다고 막을 수도 없죠. 어차피 자기 인생은 자기 손에 달린 거니까요. 대신 자기가 스스로 선택한 길은 스스로 책임을 져야겠죠. 문득 그가 창밖으로 먼 시선을 던지며 조용히 읊조렸다. 무화과 나무의 가지가 연해지고 잎이 나면 여름이 다가오는구나. 어찌 사람이 천지의 기상은 예측하면서도 때를 모르는가. 깨어있으라. 그리고 그때가 되면 자신을 스스로 구원하라. 어디를 보는 건지 궁금해 그의 시선을 따라 하늘을 올려다봤지만 새털구름만 촘촘히 깔려있을 뿐이었다. 그게 무슨... 고개를 돌렸을 땐 그는 이미 사라지고 없었고 나는 그 자리에 덩그러니 혼자 남아있었다. 자개장 문 앞에 멈춰서서 엄지손톱을 물어뜯었다. 얼마나 물어뜯었던지 손톱 밑살이 드러나 피가 배어나오기 직전이었다. 이럴 필요가 있을까? 그냥 단념하면 편할 텐데. 어쩌면 이제 다시는 돌아올 수 없을 강을 건너게 되는 건지도 모른다. 그 생각이 너무나 두려워 온몸이 굳어버릴 것만 같았다. 그러나 내가 왜 이런 부모 밑에서 태어나 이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앞으로 살아가야 할 이유는 무엇인지에 대한 존재론적인 의문에 대한 궁금증을 억누를 수가 없어 나는 마침내 자개장 안으로 들어가 보기로 마음먹었다. 자개장아, 부디 한 번만 더 날 허락해다오. 캄캄한 자개장 안에 앉아 다리를 끌어안았다. 떨림이 좀처럼 멈추지 않았다. 이윽고 숨결 같은 바람이 목덜미에 스치는 순간 난 미지의 시간으로 들어갔다.